오늘이 10월 30일, 시간은 오전 12시 30분입니다. 이 농작물에서 뿌리 발근이 중요하기 때문에 눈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은 이 물컵에 담아 가지고 이 뿌리 발근 실험하는 것이 최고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양파 발근 실험을 해보려 합니다. 먼저 이 왼쪽은 미네랄, 오른쪽은 일반입니다. 미네랄 투여하는 과정이 이렇게 손에다 이런 정도 묻혀 가지고 여기에 씻어주는 겁니다. 아마도 0.1g 미만일 겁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. 그런 다음 이 양파 뿌리 부분만, 밑둥 부분만 담궈질 수 있도록 이렇게 연져 놓습니다. 이렇게 양파 구는 서로 거의 비슷한 겁니다. 이렇게 담가놔 볼게요. 얼마만큼 뿌리가 많이 빨리 내리는지 이것도 확인 한번 해보세요. 관심 가지고 한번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